자원봉사의 기본 정신 중에 에, 중요한 것이 비영리성입니다. 순수한 어, 내려놓음을 실천하기 위해서 남을 도와주는 일을 하는 분들입니다. 우리가 시작한 것이 어, 소상공인들에게 우리가 어, 금전적인 도움을 주지 못하더라도 꽃 나누기 행사라든지 조그만 꽃을 사서 드리면서 용기를 내세요. 우리가 있습니다. 이런 것을 시작해서 또 취약계층에는 마스크를 만들어서 드리고 또 고생하신 어르신들에게는 도시락을 해서 도와드리고 남들이 할 수 없는 위험한 상황에서도 경주의 친절한 경자씨들은 항상 현장에 뛰어드는 그런 용기 있는 자원봉사자들입니다. 경주시 자원봉사의 수준은 전국 수준에서 존경받는 도시로 알려져 있습니다. 경주가 옛부터 나눔의 도시라고 옛날에 육부촌에서 시작했듯이 나눔으로서 신라를 통일했듯이 지금 시민들 사이에서도 나눔 정신이 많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경주의 자원봉사는 조금 알려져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경주에서 하는 일이 곧 자원봉사의 트렌드를 만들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남 몰래 기다리다가 가슴만 태우는 사랑, 어제는 기다림에 오늘은 외로움 그리움에 지쳐진 긴 세월, 이렇게 살라고 인연을 맺었나. 차라리 저 멀리 둘걸. 미워졌다고 갈 수 있나요? 행여나 찾아올까봐 가슴이 사랑을 잊지 못해. 이별로 끝난다 해도 그 끈을 놓을 순 없어. 너와 나 운명인 거야.
이렇게 살라고 인연을 맺었나. 차라리 저 멀리 돌걸. 미워졌다고 갈 수 있나요? 행여나 찾아올까봐 가슴이 사랑을 잊지 못해. 이별로 끝난다 해도 그 끈을 놓을 순 없어. 너와 나 운명인 거야. 그 끈을 놓을 순 없어. 너와 나 운명인 거야.